자, 사 번 도면 넘버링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회로 부분 앞서서 했던 도면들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어떤 회로도이든지 제가 크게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와서 보조회로를 보실 건데 이오씨알은 배운 대로 똑같이 공통 확인해주고 공통 부분은 우리가 십 번으로 같이 외웠고요. 그리고 나서 B접점 사 번, A접점 오 번으로 봐줬습니다. 피비 제로의 B접점은 일 번, 이 번으로 봐줬고 옆으로 넘어와서 엠씨 투, 엠씨 원 두 개 다 A접점으로 있어요. 엠씨는 공통이 없다. 그러므로 A접점은 사 번, 십 번, 사 번, 십 번. 피비 원 A접점 볼게요. 피비 원의 A접점은 삼 번, 사 번. 그리고 나서 이렇게 타이머가 굉장히 또 많아졌어요. 어, 이럴 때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요. 조금 구분을 해서 하는 게 편할 거예요. 타이머 원은 타이머 원끼리 구분을 해주고 티 투는 티 투끼리 구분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넘버링 하실 때 조금 더 혼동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순서에 맞게 넘버링 해줄게요. 우리는 티 원부터 넘버링을 해봅시다. 티 원의 순시, 순시는 일 번, 삼 번밖에 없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티 원의 A 접점인데 한시인 거 기억을 해야 돼요. 한시. 한시는 팔 번으로 시작을 해주고 A 접점 육 번으로 넘버링을 해준다. 그리고 나서 티 투로 넘어가겠습니다. 티 투에 똑같이 순시 있어요. 순시는 일 번, 삼 번, 한시는 팔 번으로 시작을 하되 접점이 B접점인지 A접점인지 확실히 보고 넘버링을 해줘야 돼요. 얘는 B접점이니까 오 번으로 봐줄게요. 그리고 내려와서 엠씨 투, 엠씨 원 두 개 다 B접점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오 번, 십일 번, 오 번, 십일 번. 접점 넘버링 점점 더 빨라지고 있는 거 느끼실 거예요, 스스로. 그리고 나서 밑에 전원부 같이 해볼게요. 이오씨알은 육 번, 십이 번, 와이엘은 일 번, 이 번, 램프들은 다 일 번, 이 번으로 해주고 엠씨 원 육 번, 십이 번, 티 원 이 칠, 엠씨 투 육 번, 십이 번, 티 투 이 칠.
넘버링 벌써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접점 부분, 전원 부분 넘버링이 끝났고, 제가 잊지 말라고 했죠. 기구 배치도 보고서 꼭 같이 공통 잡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 램프 같이 있고 버튼도 같이 있어요. 그러면 회로도까지 보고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피비 제로랑 피비 원이 같은 박스 안에 있었고 회로에서도 이상 없이 만나고 있어요. 그러면 공통이 된다. 아까 램프 세 가지도 마찬가지였죠. 다 같은 박스 안에 있고 회로도에서도 서로 잘 만나고 있습니다. 공통이 성립이 되었어요. 이렇게 박스 안 공통까지 잡았으면은 이번 사 번 도면도 넘버링이 마무리되었습니다.